자, 여러분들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컨텐츠입니다. 여러분들 캠핑 파더 형님께서 오버롤이 굉장히 높아요. 이백십이죠. 어, 좀 이렇게 보강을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여러분들 보니까 수비진에 네스타 디아즈를 쓰고 계세요. 네, 네스타 디아즈를 쓰고 계신데 저도 최근에 네스타를 뺐잖아요. 이게 네스타가 백삼십사짜리 육진, 그 다음에 스탯도 나쁘지 않아서 쭉 썼었어. 아, 좋은 카드겠지 하면서 썼었는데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제 봉대정도. 근데 네스타를 바꿔주니까 세상이 달라졌습니다. 게임이 다 재밌어요. 아, 그냥 재밌어졌어 게임이. 그래서 그걸 본 우리 형님께서 어, 좀 깔끔하게 요거 수비진 좀 바꾸고 싶다고 오늘도 어김없이 개쩌는 느낌으로다가 빠친코 오십만 원! 오? 육십칠만 오천 원이에요? 엑스트라 팩 세 개에다가 starter pack 세 개야. 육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개지려요 여러분들. 이야, 살발초 깔끔 살발. 이야, 요 정도면 여러분 형님 이거 내서 그냥 싹 바로 버려버릴 수 있지. 야, 만 천육백칠십 장이야. 처음 해봐 이렇게 많은 거. 야, 오늘 사만 포 가자. 사만 포 한번 스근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좋아. 야, 완판의 기적이야. 뭐 누를까? 십이, 십칠, 십팔, 십구. 시원하게 그냥 하면서 십팔 번 눌러볼까요? Nice! Treasure Hunter다! 와, 뭐야? 개쩐다. 이렇게 뜨는구나. 천오백이십 호 먹었어. 아씨, 맨날 뭐 이 번 눌러도 터지고 육 번 눌러도 터지고 칠 번 눌러도 터지고 그냥 터지는 거잖아 그냥. 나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과연 그 이 번호란에 폭탄이 정말 들어있을까? 그냥 내가 어딜 클릭하던 이 판은 그냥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 여러분들 해보신 적 없으세요? 내가 칠 번을 눌러서 터졌어. 그럼 그 옆에 육 번을 눌렀을 때도 터지는 거 아닐까? 약간 이런 느낌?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여러분들?
Two hours later.
아, 깝입니다. 야, 이렇게 해서 총 사만 팔천칠백이십 포입니다. 여러분들 팔십만 원, 아니 팔십이 아니죠, 칠십일만 원, 칠십일만 원인가 칠십이만 원 현질해서 여러분들 사만 팔천 포야. 야, 이러면은 개이득 본 거야. 일단 이거 두 개 갈게요. 이거 두 개 이렇게 가지고, 자, 그 다음에 팔천칠백이잖아. 이천오백 포 세 개 가죠. 이거 세 개에다가 오케이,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천오백 가지고 천이백이잖아. 이거 하나 있으니까 천이백짜리 하나 딱 가지고. 좋아. 샷도 베이비다. 야, 가보자. 야, 씨, 진짜 미쳤다. 일단 천이백으로 여러분들 제물 먼저 갑니다. 빠세.
오케이, 칠백억이에요. 일단 칠백억 먹었어. 좋아. 자, 칠백억 가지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오백 포 갑니다. 더블유더블유 벨기에요. 벨기에 센터백 콤판인가? 아닌데? 아, 콤파니 맞구나. 아, 근데 콤파니 지금 너무 싼데? 삼팔육. 오케이. 계속 갑니다. 콤파니 오진 저런 거 나왔어야 돼. 락이가요? 포르투갈? 피구다. 야, 피구가 나와요? 야, 지렸다. 자, 좋아. 천이백사십억. 좋아요. Good good. 빠세. 자, 아, 설마 리세인가요? 맞나? 아, 리세 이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육백구십육억. 지금까지 삼천이십이억 먹었습니다. 지금부터가 찐이야! 자, 제발. 제발! 제발! 야, 브라질 떠야 되고, 프랑스 씨디엠 아이콘 치킨 주지 말고 줄 거면은 시, 신규 줘. 브라질 스트라이커 아이콘인 백 퍼센트 호돈이고, 브라질 씨에프 있고, 브라질 공미 두 명 있죠? 진유랑 카카. 그 빼면 없는 것 같은데? 자, 제발! 브라질 스트라이커 아이콘! 아, 씨발! 괜찮아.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괜찮아요. 천사백오십억 진짜 장난 똥 때리냐? 자, 하나 남았습니다. 자, 진짜 브라질 제발. 브라 아니 브라질 아니어도 좋아. 그냥 아이콘 제발 부탁할게. 진짜 제발 한 번만. 제발. 아, 씨발 새끼야. 드록바, 드록바입니다. 다행이에요. 드록바 나왔어요. 드록바까진 괜찮지 않니? 드록바 얼마냐? 일조 넘잖아 그래도. 아, 다행이다. 아, 진짜로. 야, 그래도 진짜 다행이야 형님. 와, 와, 야, 진짜 이만 포 미다 진짜. 와, 니에로 어디 갔어? 천사백억? 와, 형님 일조 사천오백억 먹었어요. 그러니까 딱 이백 배 드신 거예요. 이백 배. 지금 보면은 와 진짜 개쩐다 약간 이 정도는 아닌데, 지금 파이브 스타 형님 아이콘 나온다고 해도 뭐 그냥 박지성 떴다 떴다고 생각합시다 형님. 막 삼천억 정도 차이가 나긴 하는데 박지성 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박지성이나 뭐 호날두 정도 떴다. 와 그래도 야 저기서 드록바 안 나왔어 봐. 형님 진짜 수고 많으셨고요. 정말 이, 이 뭐랄까 이해로 떴을 때 그 처참한 심정, 처참한 그 기분 공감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형님이 더 아찔했겠지만, 네, 그래도 우리 형님 이백 배 일조 사천오백억 어, 정도 딱 먹으면서 마무리 한번 일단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우리 형님 드록바 팔고 하면은 그래도 뭐 피구도 일진도 팔리긴 하네. 이에로도 일진 팔리니까 얘네 실금 해가지고 파시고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콤파니는 근데 이거 일단 지금 팔지 마시죠. 이거 왜냐면 너무 싸요 지금. 말도 안 되게 지금 싼 금액이라서 이건 나중에 금액 좀 오르면 예, 그때 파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아 저기서 라리가는 빼야지. 야 저기서 지단 나와도 똥망이잖아 라리가는. 오바야. 이거 스페인 갔을 때 뽑은 거 이후로 이거 안 떴으면 좋겠어. 라리가는 좀 빼주세요. 아우 하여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